마지막 값을 제외한 리스트의 모든 값을 반환하세요. Slicing 방법을 사용하면 마지막 값을 제외한 모든 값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일, 이, 삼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는 리스트라고 하면은 삼을 제외하고 일, 이를 값으로 가지고 있는 리스트를 돌려주면 되는 거죠. 리스트를 가져와서 slicing 방법을 사용하면 되는데 여기서 삼을 제외하기 위해서는 영, 일, 이 해서 영 콜론 이 이렇게 해서 slicing을 하면 되는데요. 여기 있는 값이 세 개밖에 없으니까 영부터 이까지라고 했지만 이 개수를 모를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마이너스 인덱스를 사용해서 마지막 값을 제외한 나머지 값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뒤에서 첫 번째 값이 마이너스 일 번 인덱스거든요. 그래서 영 콜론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은 마지막 값 하나 전까지, 즉 마지막 값을 제외한 나머지 리스트의 모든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. Slicing을 할 때 첫 값부터 가져오니까 이 스타트의 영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.